소시지 고기 많이 먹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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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또, 또. 음. 어. 깜빡 이것도 넣어야 돼. 근데, 어, 아빠! 나도지. 아빠! 떠났어요!
음.
눈이 떴어요.
어, 저기서 구경해.
이거는요?
어?
아빠 이거는요?
아니, 그럼 먹어야지.
이거? 봤지? 저야 죽었어.
기다리자.
자, 나오자, 뒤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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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너무 살짝 지져준 거 아니야?
살짝 해봐.
<laughs> 너무 살짝 한 거 같은데 저거 약간 불꽃,
살짝 했다.
왜 소시지?
불가루 날려야지 된 건데?
불가루?
어, 더 해야 되지 않아?
어, 났다.
됐나?
응?
아니.
더.
약간 그 불가루 날려야 돼. 불가루.
불가루? 웬 불가루?
났다, 아빠야.
아, 종이가 뒤, 아, 종이가 뒤에 덮어 있었구나.
아, 저걸 좀 약간 좀 찢어야겠다. 화약이 안 닿네. 음.
어, 잡아.
여기도 해.
어, 지우
어, 알았어.
아,
지우야.
앞에 봐야지, 지우 거.
지, 지우 거 봐, 지우 거.
어, 박하별이 조심해야 돼, 뒤로.
어,
어, 지우야, 가만히.
아, 어,
지우!
지우야, 가만히.
무섭나 봐. <laughs> 어, 됐다.
어, 됐다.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어, 저거 날, 저거 날려야 돼. 저거.
그 다음에,
어, 어, 지안이.
여기 응.
지안이 해줘, 지안이.
어, 뒤로, 어, 뒤로 나오고,
박하랑 별이는 뒤로 나오자. 뒤로 나오세요.
어.
어, 뻥뻥 터지네.
어, 딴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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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무지개요 나오네. 딴따야.
에, 요거 심지 뜯어서 해줄게.
딴따야. 바카도에. 딴따야.
자, 음,
네.
됐다. 뒤로. 바카 조금 뒤로 오고. 바카 이제 붙여줄게, 바카.
어.
바카 그러면은 어 같이 아빠가 잡고 하자. 하고 응, 이렇게 이렇게 들고 있자.
저 위에
다 떨어.
어, 뽕 나갈 거야. 우와.
왜?
앞에 봐야지, 앞에.
이렇게 들고 있어. 별이는 바로 해줄게, 별이도.
어, 그냥, 그냥 계속 잡고 있어, 자기야.
어, 이, 이,
애들은 이렇게 잘 하고 있다가도 내리더라고, 그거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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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위험하지.
그 위험해.
와, 뽕.
우와.
와,
딱, 딱. 응? 응?
와.
모자 써? 모자.
끝났나 보다.
어,
나온다.
어, 모자가 안 돼?
어, 이거, 이거 잘 잡고 있어야 돼. 잘 잡고 있어.
응. 응, 됐어?
어, 어, 바카가 잡고 있잖아. 아빠가 그냥 살짝만 더 잡아주는 거야. 이거 내리면은 큰일 나. 어, 들고 있어야 돼.
우와.
뽕뽕.
우와.
끝났다.
응,
응, 괜찮아, 기다려봐. 끝난 것 같아.
연기가 나요. 연기가 나요.
응.
많이 연기가 나요.
뽕.
많이.
응, 되게 잘 올라간다. 뭘 무서워.
무서워? 오,
우와. 이야.
나올 거야? 어?
응, 뽕. 음,
에휴.
우와.
재밌었어?
또?
응? 또? 이거 다른 거 하자. 이거, 이거 한 다음에. 별이, 별이 한 다음에 다른 거 하자.
뒤로 나오세요. 여기 보기만 하는 거야.
우와.
노랑새다, 노랑새.
어,
노랑새다, 노랑새. 딴따야.
아, 깜짝이야.
어, 빨강새다. 이건 하양새다.
깜짝이야. 이래.
응,
이건 노랑새.
우와.
이건 보라색. 이건 주황.
너 무슨 색깔이 보여?
뽕.
노랑.
아니, 보라색도 나오는데, 쟤는?
무지개깔이야.
무지개 색깔이야?
무지개 안 나와. 빨강, 빨강색 아까.
얼른, 얼른 가.
뒤로, 뒤로 오자, 뒤, 뒤로 오자.
얼른. 됐어. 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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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뒤로, 더 뒤로,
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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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더 뒤로 와, 얘들아. 뒤로. 뒤로 와.
바카, 바카 뒤로 와, 뒤로 와.
어!
내 손이 끝이야?
어, 뭐야?
쬐끔해서 그런가 봐.
어, 아, 뭔가요?
준이라. <laughs>
오, 우리가 제일 화려해. 우리가 제일 화려해. 우리가 이겼어.
근데 너무 짧은데?
아, 뭐, 뭐지?
<laughs> 이게 끝이야?
<laughs>